평행사변형, 쌍둥이 삼각형이 등을 맞대고 있는 거야, 이걸 기억해 우오 우오 우오.
Remember.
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해, 이게 정의지. 수많은 성질 중 대표로 뽑혔어 평행사변형, 너의 성질을 기억해. 마주보는 변, 마주보는 각이 서로 같지, 대각선이 교차해서 중점으로 만나 bisector. 이웃한 내각이 서로 합쳐서 백팔십 도의 평행사변형의 성질이야. 되기 위한 조건, 하나 두 쌍 대변 parallel, 둘 두 쌍 대변 same same, 셋 두 쌍 대각 same, 넷 한 쌍 대변 same parallel, 다섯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bisector. 다섯 가지 조건, 한 쌍인지 두 쌍인지 평행에 이등분에 볼수록 매력 넘치는 평행사변형이야. 변의 길이, 대각선, 그리고 각도까지 이 모든 게 평행사변형의 매력이지. 이제 알았지, 평행사변형의 비밀 평행사변형의 수많은 매력까지. 사각형 세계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평행사변형, 그 성질을 잊지 마.